생각보다 많이 들어간다. 이 정도? 맛있군.
다 됐어요.
최고의 크리스마스 테이블상 드립니다.
<laughs> 여기 보고 말씀해주세요.
김보라 2018 최고의 크리스마스 테이블상 드립니다. <laughs>
빨리 먹고 싶어요. 나도. 아.
짠해 짠.
짠.
따뜻한 짠. 땀 짠.
저기엔 왜 계피 들어가 있어? 자기 거에 막 계피
뭐야?
아니, 내가 아까 이거 영상 찍으려고 너 거에만 넣었어.
먹는데? <laughs> 뭐야?
짠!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.
따끈합니다.
속이 풀립니다. 얼굴 녹아내리겠네요. <laughs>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. 이게 그 심즈에서나 먹어보던 cioppino 아니야?
네, 치오피노입니다.
죄송합니다. <laughs> cioppino. 요리 기술을 꽤 올려야 할 수 있는 요리거든요. 김보라 쌤이 요리 기술이 좋은가 봐요.
요리 기술이 많이 올랐어요.
<laughs> 이거
샐러드에는 양갈비 굽고 양갈비 기름에 야채도 구워가지고 파프리카랑 마늘을 넣었습니다.
엄청 엄청 좋아 맛이. <laughs> 맛 설명 실패. 엄청 좋아 맛이. 진짜 맛있다.
고기를 <clears throat> 가위로 자를까?
고기를 한 개씩 먹어.
갖고 가서 들고 손으로 들고 먹을까? 이거 먹으면서?
4개야.
어 진짜? 아, 개맛있어. 와, 너무 맛있어.
내가 했지만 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어.
이 고수를
맛설명 실패. 너무 맛있어요. 고마워요.
얹어서 잡숴보세요. 더 할 걸 그래.
아,
맛있다.
좋아요. 어제 김가비 사온 게 너무 맛있어서 똑같은 걸로 또 사왔습니다.
맛있어.
아, 양고기랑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텐데. 오. 어제 너 촌농에 손가락 담궜잖아. <laughs> 불어.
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에이씨.
잘라볼까요? 근데 진짜 보드랍다. 초 너무 귀여워.
보드리야. 내년 크리스마스에 재활용하세요.
그래야겠네요. 좋은 아이디어다. 정말 good idea세요.
그럼요, 그럼요. 머리가 반쯤 없어진 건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을 거예요. 반모. <laughs>
반모. 반말 모드.
반모하실래요? 반말 모드였어?
음.
몰랐어.
반말할 사람 모집인 줄 알았는데.
되게 부드러워. 썰리는 느낌이.
진짜 맛있대.
맛있을 것 같아. 딱 봐도. 스트로베리.
엄청 부드러워. 대박인데?
오, 맛있겠다.
오, 쉣.
맛있겠다.
아! 안 돼.
크림이 너무 부드럽고요. 그냥 이렇게 퍼먹으면 돼요?
네. 대박인데?
맛있다.
아, 위스키. 아, 위스키 최고의 조합.
고마워, 엄청 잘 먹었어.
여러분,
최고의 식사였습니다.
잘 가요. 조심히 가요.
안녕.
안녕.
Well, I'm all for Christmas, all the happy smiles and the wishes. And I want it all from the lights to the mistletoe. Tell me one thing, is there anything that you're missing? I will keep you warm as soon as you remove that snow. Whatever we do, we will be alright. These holiday wonders will open your mind. May all your